민망해서 트레이너 쌤에게 물어보긴 좀 그렇고, 근데 진짜 난 좀 고민이고 아, 해결 방법도 모르겠는데 아 진짜 너무 불편하고. 안녕하세요 젤린이 여러분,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Y존에 대해서 이야기해봅시다. Y존이 옷 입을 때 너무 민망하다, 튀어나온다, 부각된다, 튄다, 불편하다 혹시 느껴본 적 있나요? 특히 레깅스 입을 때, 타이트한 청바지를 입을 때. 왜 자꾸 Y존이 유독 튀어나오고 눈에 띌까요? 혹시 레깅스 문제인가요? Y존이 없는 레깅스라는 타이틀이 생길 정도로 타이트한 옷을 입을 때 여성들이 알게 모르게 신경 쓰이는 부위가 바로 여기죠. 그래서 항상 길게 상의를 이렇게 내려 입기도 해요. 근데 제이제이 같은 하비는 그렇게 어중간하게 상의를 내리면 다리 겁나 짧아 보여. 그나마 허리를 좀 까야지만 다리가 좀 덜 뚱뚱해 보여서 Y존에 대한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Y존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체형 유형. 보통 살이 많이 찌지 않고 심지어 말랐음에도 바지를 입거나 했을 때 유독 Y존이 튀어나온다거나 운동을 하려고 바닥에 엎드렸을 때 치골 부위에 통증이 느껴진다면 이 체형 유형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골반이 후방 경사가 되어서 회전한 경우 치골이 앞쪽으로 튀어나오게 되는데, 이 경우에는 일자 척추의 문제로 디스크 등의 허리 통증이 생길 수 있고 엎드려서 하는 운동 동작을 하면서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특히 평소 앉는 자세가 불량한 경우 이렇게 후방 경사가 가속화될 수 있죠. 그런가 하면 후방 경사가 진행되면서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게 되는데, 처진 엉덩이살이 안쪽 허벅지에 합세하면서 Y존이 재차 부각돼요. 내 후면부가 밋밋하고 허리에서 엉덩이 경계가 모호하다 라고 한다면 이 유형을 의심해보세요. 두 번째로 체지방 유형. 여성들은 이 차 성징 이후에 호르몬의 영향으로 자연스럽게 중부지방에 지방이 형성돼요.
특히 중부지방에 집중되겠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근데 운동을 하지 않고 운동을 또 안 했고 이러면 전체적으로 지방 조직이 느슨해지고 힙이 전체적으로 처지거나 아랫배, 회음부, 힙을 조여주는 근육들이 탄력을 잃게 되어서 느슨하게 늘어나게 돼요. 게다가 이 부위는 호르몬의 영향으로 체지방이 쉽게 잘 붙는 부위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체지방 관리가 잘 되지 않고 지방이 과다한 사람의 경우 묵은 지방에 자리 잡게 돼요. 묵은 지방은 프레시한 지방과는 달리 순환의 통로를 막고 잘 빠지지 않는 딱딱한 지방이 된다고 생각하면 쉬워요. 이렇게 지방들이 구석구석 자리 잡은 채 근육의 지지력이 떨어지다 보면 전체적으로 모든 부위가 통통한 느낌으로 볼록한 모양이 되고 회음부, 엉덩이, 허벅지 세 부위가 만나는 교차로가 모양상 꽉 막히고 붐비게 되는 거죠. 근육의 지지가 없는 와중에 과다한 체지방은 쉐입이 잘 잡히지 않고 불룩하며 속옷에 눌릴 때마다 그 속옷 주변부로 불룩불룩 튀어나오게 돼요. 묵은 지방이 순환의 길을 막아서 순환이 더딘 것 역시 문제를 악화시키죠. 단순한 쉬운 운동만으로는 근처 근육을 사용하기가 어렵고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그 부위는 열감조차 느끼기가 어려워요. 게다가 골반이 작은 경우에 다리와 다리의 틈이 작다 보니 다리의 지방이 조금만 껴도 그 만나는 사이가 더 도드라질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레깅스를 입으면 Y존이 부각되니 입지 말아라 라고 하는데 Y존은 타이트한 바지를 입어도 심지어 치마를 입어도 누군가에게는 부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체형의 문제이거나 체지방이 하체에 과다해지면 누구나 보이는 것이 당연한 부분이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 타이트한 옷을 입지 말아라 라고 하지만 그냥 바지를 입어도 내가 입으면 타이트해지는 걸 어쩌라고! 누구나 당장 날씬할 수는 없는 것이고 좋은 몸매를 만들려고 관리하는 와중에 그 과정이라는 구간도 있으니까 Y존은 무조건 부끄러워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만 이렇게 옷을 입었을 때 Y존이 끼는 경우 내 스스로가 불편함을 느끼는 게 굉장히 크죠. 바지가 끼고 청바지 입고 오래 앉아있으면 내 소중이가 너무 아프고 이런 불편함과 더불어 묵은 지방들이 하체에 쌓이는 경우 전체적인 순환의 문제, 건강 문제로도 연결이 될 수 있으니 탄력 있는 Y존은 단순히 부끄럽다 이런 미적인 부분보다는 나의 건강을 위해서 나를 위해 관리를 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케이스의 해결 방법은 골반을 원래 위치로 되돌려 놓는 노력을 하는 것이죠. 올바른 자세를 유지한다. 특히 앉아있는 자세. 앉았을 때 골반이 말린 자세는 골반의 후방 경사를 유발해요. 허리 부분에 작은 쿠션을 놓아 척추의 만곡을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이때 누워서 하는 복부 운동보다는 엉덩이 운동이나 등 운동, 내전근 스트레칭을 통한 골반 가동성 확보, 이런 것들 위주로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Y존의 문제를 무조건 순환으로 풀어서 아 스트레칭을 하면 좋아진다! 라는 솔루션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일 차적으로 먼저 체지방이 감량되어야 결국 순환도 됩니다. 먼저 내 자신이 과체중이라면 전체적인 지방을 어느 정도는 빼줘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아, 물론 뺐는데도 다른 데는 다 빠졌는데도 유독 하체만 안 빠질 수는 있어요. 이럴 때에는 왜냐하면 묵은 지방은 천천히 빠지기 때문에 다이어트의 속도보다는 꾸준함이 중요해요. 다이어트를 짧고 굵게 하드하게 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가늘고 길게 하라는 의미예요. 묵은 지방을 감량하는 데에는 전체적인 유산소성 운동이 도움이 돼요. 추천하는 운동은 러닝. 이때 조금 빠르게 달려야 돼요. 홈트를 하거나 종아리가 신경 쓰인다면 워킹, 버피 등의 전신 운동을 추천해요. 워킹 버피는 한 번 할 때 정확한 자세로 십 회씩 이어서 십 초 휴식으로 다섯 세트씩 몰아서 진행해주세요. 총 오십 번을 진행하고 삼 분을 쉬었다가 다시 오십 번을 진행하면 돼요. 이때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면서 동작을 해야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부위 운동을 통해서 근육의 탄력을 회복하고 지방을 지지하고 있게 만듦으로써 Y존의 부각을 없앨 수 있어요. 더불어 근육의 조임으로 전체적인 사이즈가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도 볼 수 있어요. 꼭 해야 하는 운동으로는 힙 스쿼트. 이건 전반적인 엉덩이 사용은 물론 위쪽 허벅지와 괄약근 주변의 모든 근육의 탄력을 만들 수 있게 해줘요. 허벅지 토닝 운동은 허벅지 근육을 버닝시키면서 원통형으로 쉐입을 잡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강추! 하복부 운동은 느슨해진 하복부 근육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Y존 주변을 늘어지지 않게 지지해줘요. 하복부를 눌렀을 때 물컹이 아니라 탕탕한 느낌이 되게 해주죠. 제이제이는 살이 찌면 이 Y존 살이 가장 먼저 붙어요. 아주 많이. 그래서 바지가 끼고 일반 바지는 입고 있기 너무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레깅스도 너무 끼지 않고 좀 신축성이 좋은 제품 위주로만 입게 되죠. 체지방이 과다해지면 몸이 무거울 뿐만 아니라 여성 질환의 가능성도 높아져요. Y존은 미적인 부분에서 관리하고 가려야 하는 문제라기보다 내가 정말 불편하고 혹은 나의 건강을 위해서 관리해야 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앞으로 솔루션을 진행해보세요. 그럼 제이제이는 다음번에 또 젤린이들이 궁금해하는 다른 컨텐츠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젤린이 모두 안녕!